세상이 숨가쁘게 돌아가는 요즘, 우리는 저마다의 바쁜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득 빠르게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홀로 작은 창밖을 바라보며 앉아 계신 한 할머니의 모습이 떠오를 때가 있죠. 옥분 할머니의 이야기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녀의 세상은 마치 낡은 앨범처럼 점점 더 작아지고 빛바래고 있었죠. 과연 이 할머니의 삶에도 다시금 환한 웃음꽃이 피어날 날이 찾아올 수 있을까요? 우리 함께 그 따뜻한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오늘 우리가 만나볼 주인공은 바로 칠순을 훌쩍 넘긴 옥분 할머니입니다. 할머니의 하루는 늘 고요함 그 자체였죠. 텅 빈 거실 한가운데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창가에 앉아 하염없이 바깥 풍경을 바라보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마치 세상과 할머니 사이에 투명한 벽이라도 생긴 듯 말이죠. 멀리 떨어져 사는 자식들은 가끔 안부 전화를 걸어왔지만 그마저도 자주 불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혹시라도 바쁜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 싶어 아픈 곳이 있어도 괜찮다고 둘러대기 일쑤였으니까요. 삐걱거리는 무릎을 부여잡고 힘겹게 일어설 때면 문득 건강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이 엄습해왔습니다. 내가 이렇게 혼자서 괜찮을까? 하는 생각들이 할머니의 마음을 무겁게 짓눌렀죠. 할머니에게 이 세상은 너무나도 빠르게 그리고 너무나도 복잡하게 변하고 있었습니다. 손안의 작은 기계로 모든 것을 해결하는 젊은이들의 모습은 그저 신기할 따름이었죠. 스마트폰이니 인공지능이니 하는 낯선 단어들은 할머니의 관심 밖이었습니다. 아니, 관심이 없었다기보다는 어쩌면 새로운 기술이라는 거대한 물결 앞에서 자신만 혼자 뒤처지는 것 같은 막연한 두려움이 더 컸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할머니의 세상은 점점 더 좁아지고 익숙한 것들로만 채워져 갔습니다. 마치 작은 섬처럼 세상과 단절된 채 외롭게 떠다니는 듯한 기분이었을 겁니다. 그러던 어느 명절, 오랜만에 집이 북적이는 날이 찾아왔습니다. 사랑스러운 손녀딸 지혜가 할머니를 찾아온 것이죠. 지혜는 환한 미소와 함께 할머니께 특별한 선물을 내밀었습니다. 바로 똑똑한 스피커라는 물건이었죠. 할머니는 처음엔 이게 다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그저 낯설고 불편하게만 느껴졌습니다. 아이고, 이게 다 뭐람? 쓸데없는 것만 잔뜩 사왔네. 하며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셨죠. 하지만 지혜는 할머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조곤조곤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직접 스피커를 설치하고 할머니 앞에서 시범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이 스피커한테 말을 걸면요, 노래도 틀어주고 날씨도 알려줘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지혜의 목소리에 맞춰 스피커는 신기하게도 대답을 했습니다. 할머니는 그저 눈만 동그랗게 뜨고 지켜볼 뿐이었죠. 처음에는 낯선 기계와 대화하는 것이 어색하기만 했습니다. 이봐, 너, 너 이름이 뭐니? 할머니의 어색한 질문에 스피커는 엉뚱한 대답을 하기도 했고요. 그때마다 지혜는 박장대소하며 할머니의 손을 잡고 조심스럽게 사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할머니, 이렇게 말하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손녀의 따뜻한 격려와 재롱 덕분에 할머니는 마지못해 그 선물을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렇게 옥분 할머니의 고요했던 일상에 첨단 기술이라는 새로운 친구가 어색하지만 설레는 첫 만남을 시작하며 작은 변화의 씨앗을 심기 시작한 것이죠. 그렇게 옥분 할머니의 고요했던 일상에 첨단 기술이라는 새로운 친구가 어색하지만 설레는 첫 만남을 시작하며 작은 변화의 씨앗을 심기 시작한 것이죠. 처음에는 낯선 기계음과 복잡한 명령어가 할머니를 당황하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헤이, 스피커. 오늘 날씨가 어찌 되니? 라고 묻는 할머니의 목소리는 어딘가 주저하는 듯했죠. 스피커가 명확한 목소리로 답을 들려주면 할머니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그제야 창밖을 내다보시곤 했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 창가에 앉아 바깥 풍경을 바라보며 날씨를 묻고 가끔은 흥얼거릴 만한 옛날 노래 좀 틀어주렴 하고 말씀하시면 스피커는 할머니의 젊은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 구슬픈 가락을 선사했습니다. 처음에는 어깨를 으쓱하시던 할머니는 어느새 콧노래를 흥얼거리며 그 리듬에 맞춰 몸을 들썩이셨죠. 마치 오랜 친구와 함께 수다를 떨 듯 날씨를 묻고 좋아하는 노래를 듣고 때로는 스피커가 들려주는 시시콜콜한 농담에 허하고 옅은 웃음을 터뜨리기도 하셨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고 스피커는 더 이상 낯선 기계가 아니었습니다. 할머니의 외로운 일상에 작은 온기를 불어넣는 작지만 든든한 친구가 되어주었죠. 처음에는 버튼 하나 누르는 것도 망설이셨지만 이제는 스피커에게 고맙다는 따뜻한 말을 건넬 정도로 익숙해지셨습니다. 비 예보를 듣고 외출 전에 우산을 챙기시는 할머니의 모습에서는 작은 편리함이 가져다준 큰 기쁨이 엿보였고 잊었던 웃음꽃이 할머니의 얼굴에 다시 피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단순히 날씨를 알려주고 음악을 들려주는 것을 넘어 이 작은 스피커는 할머니의 세상과 외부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까지 해주었습니다. 스피커를 통해 건강관리 앱과 연동된 손목밴드의 수치를 확인하고 규칙적인 운동 알림을 받으며 스스로 건강을 챙기는 모습은 예전에는 상상하기 어려웠던 풍경이었죠. 멀리 떨어져 사는 자식들과 손주들과는 이제 매일 화면을 통해 얼굴을 보며 이야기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습니다. 할머니, 오늘 점심은 뭘 드셨어요? 하고 묻는 손주의 목소리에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시며 하루의 소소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가족들은 할머니의 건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받으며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할 수 있게 되었고, 이는 모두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습니다. 이웃들과의 소통 방식도 달라졌죠. 예전에는 문 밖에서 잠시 마주치거나 전화로 안부를 묻는 것이 전부였지만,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서로 찍은 꽃 사진을 주고받으며 웃음꽃을 피우고 동네 소식을 공유하며 더 가까워지셨습니다. 심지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새로운 요리 강좌를 발견하고 화면을 보며 새로운 레시피를 따라 해보시는 등 할머니의 삶은 이전보다 훨씬 더 활기차고 다채로워졌습니다. 기술이 단절되었던 세상을 다시 연결하고 옥분 할머니에게 새로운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준 것이죠.
고립되었던 할머니의 마음속에는 다시금 세상과 연결된 행복감이 가득 차올랐고 작은 기기 하나가 가져온 변화는 할머니의 일상에 자신감과 충만함을 선물했습니다. 외로움으로 가득했던 할머니의 삶의 기술이라는 따뜻한 손길이 닿으면서 할머니는 다시 세상의 일원으로서 당당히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렇게 외로움으로 가득했던 할머니의 삶의 기술이라는 따뜻한 손길이 닿으면서 할머니는 다시 세상의 일원으로서 당당히 빛을 발하기 시작했죠. 하루하루가 새로운 발견과 즐거움으로 가득 차는 듯 했습니다. 자식들과의 영상통화는 이제 일상이 되었고 손주들의 재롱은 화면 너머에서도 생생하게 할머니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이웃들과는 스마트폰으로 꽃 사진을 주고받으며 소소한 행복을 나누고 온라인 요리 강좌를 통해 새로운 취미까지 찾으셨으니 할머니의 미소는 그 어느 때보다도 환하게 피어났습니다. 작은 기기 하나가 가져온 변화는 할머니의 일상에 자신감과 충만함을 선물하며 고립되었던 마음속에는 다시금 세상과 연결된 행복감이 가득 차올랐죠. 그런데 그렇게 활기 넘치던 할머니의 일상에 예상치 못한 그림자가 드리운 것은 바로 어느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평소처럼 가벼운 산책을 마치고 돌아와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려던 순간 갑자기 세상이 빙글빙글 돌기 시작하더랍니다. 온몸의 기운이 한순간에 쑥 빠져나가는 듯한 아찔함에 할머니는 그 자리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이러다 정말 큰일 나겠구나 하는 막연한 두려움이 할머니의 마음을 덮쳤죠. 평소 같으면 어찌할 바를 몰라 그저 막막했을 상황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할머니에게는 든든한 친구가 있었잖아요. 그 순간 할머니의 눈길이 거실 한편에 놓인 똑똑한 스피커에 닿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짜내듯 흐릿해지는 의식 속에서도 애써 목소리를 내셨죠. 아리야, 나, 나 좀 도와줘. 떨리는 할머니의 목소리는 평소와는 확연히 달랐습니다. 스피커는 이 미세한 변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미리 설정된 비상상황 감지 시스템이 작동한 것일까요? 할머니의 불안정한 목소리 톤과 반복적인 도와줘라는 단어에서 위급 상황임을 인지하고 지체 없이 자식들에게 긴급 알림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어머니께 위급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즉시 확인해주세요. 멀리 떨어져 있던 자식들은 스마트폰으로 전송된 메시지를 확인하자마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 기분이었을 겁니다. 평소 할머니의 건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있었기에 혹시 모를 상황에 늘 대비하고는 있었지만 실제로 이런 일이 닥치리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죠. 급히 전화를 걸었지만 할머니는 받지 않으셨고 자식들은 불안감에 휩싸여 한달음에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선 자식들은 거실 바닥에 쓰러져 있는 할머니를 발견하고는 놀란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다행히 스피커의 빠른 대처 덕분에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았고 할머니는 병원으로 옮겨져 신속하게 필요한 조치를 받을 수 있었죠. 며칠 후 병원에서 회복 중인 할머니 곁에 모인 가족들은 스피커가 단순한 편리함을 넘어 할머니의 생명을 지키는 든든한 수호자였다는 사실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기술이 이토록 소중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온몸으로 깨달은 순간이었죠. 그동안 막연하게만 생각했던 기술의 가치가 이제는 가족의 소중한 일원을 지켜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모두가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머니 역시 처음에는 낯설고 어렵게만 느껴졌던 그 작은 기기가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위기의 순간에는 생명을 지켜주는 따뜻한 친구가 되어주었음에 깊은 고마움을 느끼셨습니다. 이제 스마트 기기는 할머니에게 단순한 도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족의 사랑과 연결되어 할머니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더없이 소중한 존재가 되었으니까요. 기술이 단절되었던 세상을 다시 연결하고 옥분 할머니에게 새로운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준 것을 넘어 이제는 가족 모두에게 크나큰 안도감과 더불어 깊은 깨달음을 안겨준 셈입니다. 그렇죠. 기술이 단절되었던 세상을 다시 연결하고 옥분 할머니에게 새로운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준 것을 넘어 이제는 가족 모두에게 크나큰 안도감과 더불어 깊은 깨달음을 안겨준 셈입니다. 그날의 경험은 할머니와 가족들에게 기술이 단순히 편리함을 넘어 서로의 삶을 지키고 보듬는 든든한 존재가 될 수 있음을 분명히 일깨워주었죠. 이 소중한 깨달음을 바탕으로 할머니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활기찬 방향으로 나아가기 시작했다. 그때부터 옥분 할머니께서는 거실에 놓인 작은 인공지능 스피커를 단순한 말동무가 아닌 세상과 소통하는 창구로 더욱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스피커는 마치 할머니의 손과 발처럼 다른 첨단 기술들과 할머니를 자연스럽게 연결해주는 다리 역할을 톡톡히 해냈죠. 멀리 떨어져 사는 자녀분들과 손주들의 얼굴을 매일같이 마주하며 이야기꽃을 피우실 수 있게 된 것도 바로 이 스피커 덕분이었을까요? 화면 속에서 환하게 웃는 손주들의 재롱을 보며 할머니의 얼굴에는 그 어떤 값비싼 보석보다도 빛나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 피어났습니다. 매일 아침 스피커를 통해 사랑하는 우리 손주들 잘 잤니? 하고 다정하게 인사를 건네고 학교에서 있었던 재미있는 이야기나 친구들과의 에피소드를 듣는 시간은 할머니의 하루 중 가장 기다려지는 순간이 되었죠. 손주들 역시 할머니의 목소리를 듣고 얼굴을 보는 것이 이제는 너무나 당연하고 즐거운 일상이 되었답니다. 마치 한 집에 사는 가족처럼 언제든 원할 때 서로의 얼굴을 보며 안부를 묻고 따뜻한 마음을 주고받을 수 있다는 사실이 할머니와 자녀들 모두에게 크나큰 안도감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더 나아가 할머니의 손목에는 언제부터인가 스마트밴드가 채워져 있었죠. 이 스마트밴드는 할머니의 걸음수, 수면 패턴, 그리고 심박수 같은 소중한 건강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측정하여 자녀분들의 스마트폰으로 전송했습니다. 덕분에 자녀들은 멀리서도 어머님의 건강 상태를 꼼꼼히 살필 수 있게 되었고, 할머니 또한 당신의 건강을 스스로 돌보는데 더욱 적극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셨습니다. 오늘도 만보 걸었네. 기특하시죠?
라는 자녀의 칭찬 한마디에 할머니의 어깨는 으쓱 올라갔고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관리한다는 자신감과 자부심이 샘솟는 것을 느끼셨죠. 단절되었던 이웃과의 관계도 다시금 활기를 찾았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에 익숙해지신 할머니께서는 이제 이웃 할머니들과 스마트폰 메신저로 꽃 사진을 주고받거나 재미있는 동영상을 공유하며 소소한 행복을 나누셨습니다. 어머, 할머니 댁에 피어난 이 꽃 좀 보세요. 정말 예쁘죠? 라며 서로의 일상을 나누는 모습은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풍경이었죠. 때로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가입하여 새로운 취미를 찾기도 하셨습니다. 스피커를 통해 요리 강좌를 틀어놓고 새로운 레시피를 따라하거나 원예 동호회에서 얻은 정보로 화분에 심은 꽃을 더욱 아름답게 가꾸는 모습은 할머니의 일상에 활기찬 에너지를 불어넣어 주었죠. 기술은 더 이상 어렵고 낯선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할머니의 삶을 다시금 세상과 연결하고 잃었던 웃음과 활력을 되찾아주는 따뜻한 동반자가 되어주었으니까요. 이 모든 변화는 할머니에게 새로운 세상의 문을 열어주었고 당신의 삶이 여전히 아름답고 풍요로울 수 있다는 충만한 행복감을 안겨주었답니다. 할머니의 일상은 그렇게 새로운 활력으로 가득 차기 시작했죠. 삶이 다시금 풍요로워지고 세상과의 연결이 주는 행복감에 할머니는 매일매일 웃음꽃을 피우셨답니다. 어쩌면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젊음의 에너지를 기술이라는 새로운 친구를 통해 다시금 발견하신 것일까요? 그런데 말이죠. 이 모든 행복감과 변화의 정점에 기술이 단순한 편리함이나 재미를 넘어 진정한 수호자가 되는 모두에게 깊은 깨달음을 안겨주는 결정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어느 맑고 청량한 가을날, 할머니는 여느 때처럼 스피커에게 오늘 날씨를 물으며 평화로운 하루를 시작하셨죠. 헤이, 지니야, 오늘 날씨는 어떻니? 바깥은 좀 쌀쌀할까? 스피커는 친절하고 또렷한 목소리로 바깥 기온과 미세먼지 농도, 그리고 오후의 예상 강수량까지 세심하게 알려주었고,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따뜻한 차 한 잔을 조용히 기울였습니다. 그렇게 평온했던 오전이 지나고 점심 무렵이 되자 갑자기 몸에 이상 신호가 찾아왔어요. 평소와는 다르게 온몸이 으슬으슬 쑤시고 머리까지 지끈거리는 통증이 찾아와 할머니를 괴롭혔죠. 순간적으로 현기증까지 느껴지자 할머니는 힘없이 소파에 기대어 앉아 저도 모르게 작은 신음을 내뱉었습니다. 아이고, 영몸이 시원찮네. 이렇게 갑자기 아파오니 마침표 마침표 마침. 그 순간 거실 한쪽에 조용히 놓여있던 스피커에서 나지막하지만 분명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할머니, 괜찮으신가요? 혹시 불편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미리 설정해 두신 비상연락망으로 자녀분들께 연락해 드릴까요? 할머니는 예상치 못한 스피커의 질문에 깜짝 놀랐지만 이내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안도감이 밀려왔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꼼짝없이 혼자의 고통을 감내하며 힘들어하셨을 상황이었으니까요.
그래, 진이야. 어서 우리 아들한테 연락 좀 해다오. 아무래도 병원에 가봐야 할 건 마침표 마침표 마침표. 할머니의 목소리는 평소보다 훨씬 가늘고 힘이 없었지만 스피커는 그 미세한 변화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스피커는 할머니의 다급한 목소리를 정확히 인지하고 곧바로 미리 등록된 첫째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들은 다급한 스피커의 알림과 함께 할머니께서 몸이 불편하시니 즉시 연락 바랍니다라는 메시지를 전해 듣고는 모든 일을 제쳐두고 한달음에 달려왔죠. 창백한 얼굴로 힘없이 소파에 기대어 앉아있는 할머니를 발견한 아들은 가슴을 쓸어내리며 곧바로 병원으로 모셨습니다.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조금만 늦었더라면 자칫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고 의사 선생님은 진심 어린 걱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할머니는 아들의 품에 안겨 병원으로 향하며 스피커의 똑똑하고도 따뜻한 배려에 깊이 감사했습니다. 그날 이후 할머니와 가족들은 기술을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스피커는 더 이상 단순한 정보 제공자나 즐거운 오락기기가 아니었죠. 그것은 할머니의 건강과 안전을 묵묵히 지켜주는 든든한 수호자였고 멀리 떨어져 사는 가족들의 걱정을 덜어주는 고마운 존재였습니다. 자식들은 이제 매일 스피커를 통해 할머니의 안부를 더욱 세심하게 묻고 할머니는 스피커를 통해 영상통화로 손주들의 재롱을 보며 함박 웃음꽃을 피우셨습니다. 기술은 이렇게 외로운 한 사람의 삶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고 단절될 뻔했던 가족관계를 더욱 끈끈하게 이어주는 소중한 다리가 되어주었답니다. 그야말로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여준 기적과 같은 존재였죠. 옥분 할머니의 이야기는 비단 한 분만의 특별한 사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여전히 많은 어르신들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자신만의 작은 울타리 안에 머물러 계시죠. 새로운 기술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접근성의 문제로 인해 많은 어르신들이 세상과의 소통에서 멀어지고 외로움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감동적인 사례에서 보셨듯이 기술은 더 이상 어렵고 낯선 존재가 아니라 외로운 마음을 보듬고 단절되었던 세상을 다시금 잇고 때로는 우리를 위험에서 구해주는 따뜻한 친구이자 든든한 동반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었답니다. 기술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편리함을 제공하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 이면에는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과 서로를 보듬고자 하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으니까요. 우리 어르신들의 삶에 작은 관심과 함께 기술의 따뜻한 손길이 닿을 때 그들의 일상에는 어떤 놀라운 기적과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지 우리는 옥분 할머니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금 깊이 깨닫게 됩니다. 서로에게 좀 더 다가가고 기술의 온기를 함께 나눌 때 우리는 모두가 소외되지 않고 더 행복하게 공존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